1968년 12월 10일 일본 도쿄. 패전의 상처가 아물어가고 고도 경제 성장의 열기가 온 나라를 달구던 시절입니다. 1964년 도쿄 올림픽의 성공은 일본 국민들에게 강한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모든 사람들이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도 도쿄에는 차가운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니폰신탁은행 코쿠분지 지점의 직원 4명에게 주어진 임무는 단순했습니다. 도시바 후추 공장 직원들에게 지급될 연말 보너스, 정확히 2억 9,430만 7,500엔을 안전하게 운송하는 것이었습니다. 은색 주랄루민 케이스 3개에 나누어 담긴 이 거액의 현금은 수천 명의 직장인들이 한 해 동안 흘린 땀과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직원들은 늘 그렇듯 신중하게 업무를 준비했습니다. 검은색 세단에 무거운 케이스들을 조심스럽게 실으며 그들의 얼굴에는 거액의 현금을 운반한다는 긴장감과 함께 곧 퇴근 후 동료들과 나눌 연말 회식에 대한 평범한 직장인의 설렘이 묻어났습니다. 총 150kg에 달하는 현금 다발들이 케이스 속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늘 그렇듯 지극히 평범한 월요일 아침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불과 몇 시간 뒤 이 평범한 도로 위에서 일본 범죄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완벽한 연극이 펼쳐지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전 9시 21분 후추 형무소 담벼락 옆에 한적한 도로였습니다. 검은색 세단이 빗속을 조용히 달리고 있었습니다. 와이퍼가 분주하게 움직이며 앞유리의 빗방울을 닦아내고 있었을 때 갑자기 백미러로 하얀색 오토바이 한 대가 빠르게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야마하 스포츠 350R일 당시 경찰용으로 쓰이던 바로 그 모델이었습니다. 현금 수송 차량 앞에 백색 오토바이가 멈춰섰습니다. 경찰 제복을 입은 남자가 절도 있는 동작으로 오토바이에서 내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수백 번 연습한 듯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연스러움 속에는 치밀하게 계산된 무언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운전석 직원이 창문을 내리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그러자 가짜 경찰관이 단호하고도 급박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방금 전 당신네 은행 스기나미 지점장 댁에 폭탄이 터졌습니다. 본청에서 무전이 왔는데 이 차량 밑에도 다이너마이트가 설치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폭탄. 그 한마디에 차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에 당혹감과 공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1968년 학생운동이 격화되고 각종 테러가 빈발하던 시기였습니다. 폭탄 테러라는 말이 결코 허황된 소리로 들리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더욱이 나흘 전 실제로 지점장에게 협박 편지가 도착했던 터였습니다. 가짜 경찰관은 태연하게 차 밑으로 몸을 숙여 무언가를 확인하는 척했습니다. 직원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행동 하나하나를 주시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완벽하게 짜인 연극이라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습니다.
바로 그때 차 밑에서부터 붉은 불꽃과 함께 흰 연기가 맹렬하게 피어올랐습니다. 치익! 날카로운 마찰음과 함께 연기가 터져 나왔습니다. 가짜 경찰관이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폭탄이다. 불이 붙었다. 모두 도망쳐. 그 외침은 모든 이성을 마비시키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직원 4명은 비명을 지르며 차 문을 열고 뛰쳐나와 형무소 담벼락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혼비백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차에 실린 3억 엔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없었으니까요. 모두가 멀리 대피한 바로 그 순간 범인은 마치 잘 짜인 각본 속 주인공처럼 단 한 치의 망설임도 없이 운전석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는 유유히 빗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총성 한 발 없었습니다. 폭력도 위협도 없었습니다. 오직 한 남자의 완벽한 연기. 그 모든 것이 끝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3분이었습니다. 몇 분 뒤 연기가 잦아들자 직원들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도로 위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타고 있던 차도 경찰관도 3억 엔도 모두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길 위에는 범인이 타고 왔던 흰색 오토바이만이 비를 맞으며 덩그러니 서 있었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진짜 경찰들은 경악했습니다. 사건 현장에는 범인이 남긴 증거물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헬멧, 그가 입었던 레인코트, 심지어 그가 읽었던 잡지까지 무려 120점이 넘는 증거물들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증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곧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범인이 던진 교묘한 미끼에 불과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범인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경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연인원 17만 명의 경찰관이 투입되었고 90만 장의 전단지가 배포되었습니다. 수사 비용으로만 7년간 10억 엔이 투입되었습니다. 일본 경찰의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었습니다. 단 한 명의 범인이 국가 권위의 정면으로 도전한 것이었으니까요. 수사본부는 혼란의 도가니였습니다. 수많은 증거물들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고 수사관들이 거대한 지도 위에 빨간 핀을 꽂으며 범인의 도주로를 추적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단서가 막다른 길에 부딪혔습니다. 범인은 마치 경찰을 조롱하듯 수많은 단서를 남겼습니다. 그가 탔던 경찰 오토바이, 돈을 옮겨 실었던 승용차 2대, 범행에 쓰인 연막탄과 확성기, 심지어 그가 착용했던 장갑까지 무려 120점에 달하는 증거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그의 완벽한 시나리오를 위한 소품에 불과했습니다. 한 수사관이 증거물 목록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토바이도 도난품, 차량 번호판도 도난품, 레인코트는 대량 생산품, 확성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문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장이 지도 앞에서 담배를 피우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 강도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를 가지고 놀 작정이었어요. 이것은 증거의 역설이었습니다. 범인은 너무나도 많은 흔적을 남김으로써 역설적으로 자신의 진짜 흔적을 완벽하게 지워버렸습니다. 그가 남긴 120개의 단서는 사실 120개의 함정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경찰의 실수였습니다. 범인이 착용했던 헬멧을 현장에서 수거했지만 형사들이 서로 돌려쓰는 바람에 중요한 증거가 훼손되었습니다. 오토바이에서 지문을 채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문은 중요하지 않다는 황당한 이유로 배제하기도 했습니다. 수사 초기의 안일함이 결국 완전범죄를 완성시키는 데 일조한 셈이었습니다. 수사는 점점 미궁에 빠져들었습니다. 범인이 사용한 야마하 350R1 오토바이는 사건 발생 3일 전 도쿄 시내에서 도난 신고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원래 주인은 전혀 관련이 없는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두 대의 승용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미쓰비시 갤럭시, 다른 하나는 닛산 세드릭이었는데 모두 도난 차량이었고 원래 소유자들은 범인과 아무런 연관이 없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범인의 치밀함이었습니다. 그는 범행 현장에서 약 1.3km 떨어진 곳에서 현금 수송 차량을 버리고 미리 준비해둔 도요타 코롤라로 돈을 옮겨 실었습니다. 세 개의 주알루민 케이스에 든 거액의 현금을 단 몇 분 만에 처리했다는 것은 이것이 즉흥적인 범죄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것임을 의미했습니다. 범인이 경찰관 행세를 할 때 사용한 복장도 완벽했습니다. 정확한 경찰 제복, 올바른 계급장, 심지어 경찰관이 사용하는 호루라기와 수첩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준비물을 구하려면 상당한 시간과 내부 정보가 필요했습니다. 혹시 범인이 경찰 내부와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혹도 자연스럽게 제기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수사망은 11만 명의 용의자를 훑고 지나갔습니다. 그중 가장 유력했던 인물이 바로 사건 당시 19세였던 소년 S였습니다. 그는 인근 지역의 유명한 불량 서클 리더였고 더욱 중요한 것은 그의 아버지가 현직 경찰 교통기동대 대장이었다는 점입니다. 차량 절도에 능했고 나중에 만들어진 범인 몽타주와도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소년S에 대한 수사는 집요하고 강압적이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조사, 주변인들에 대한 끈질긴 탐문, 심지어 가족들까지 압박을 받았습니다. 당시는 지금과 달리 인권 보호에 대한 개념이 약했던 시대였습니다. 경찰의 수사 방식은 거칠고 무자비했습니다. 경찰은 그를 범인으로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사건 발생 불과 5일 뒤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년S가 자신의 집에서 청산가리를 마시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그것도 유서 한 장 없이 말입니다. 한 수사관이 탄식했습니다. 자살이라니. 범인이 확실했는데 말입니다. 팀장이 냉정하게 물었습니다.
증거는 있습니까? 그가 범인이라는 직접적인 증거 말입니다. 대답은 침묵이었습니다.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년 S의 죽음에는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가 자살했다는 현장에서는 홍차 잔 2개가 발견되었는데 그중 한 개에서만 청산가리가 검출되었습니다. 더욱 의문스러운 것은 그 청산가리가 든 병에서 소년의 아버지, 즉 경찰 간부의 지문만 발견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것은 과연 자살이었을까요? 아니면 아들이 범인으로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아버지가 저지른 또 다른 범죄였을까요? 당시 이를 취재했던 한 기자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이 몽타주로 사용한 얼굴이 실제로는 사건 발생 1년 반 전에 이미 사망한 다른 비행 청소년의 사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찰은 왜 이미 죽은 소년의 사진을 몽타주라고 발표한 것일까요? 혹시 진짜 범인인 소년 S의 정체를 은폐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경찰 간부인 그의 아버지를 보호하기 위해서였을까요? 그의 죽음으로 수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의혹만 더욱 깊어졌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1년, 2년이 지나면서 범인에 대한 단서는 오리무중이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건은 서서히 잊혀가고 있었습니다. 수사본부는 해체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7만 명의 경찰력을 무한정 투입할 수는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바로 그때 한 형사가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목격자들의 진술을 종합해 몽타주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범인의 얼굴을 제대로 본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헬멧과 고글, 비옷으로 온몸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현금 수송 차량 직원 4명의 증언은 제각각이었습니다. 한 명은 범인이 키가 크다고 했고 다른 한 명은 보통이라고 했습니다. 얼굴 생김새에 대한 기억도 극도로 모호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의 긴급 상황이었으니 범인의 외모보다는 그가 하는 말과 행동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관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최면술사를 동원해 목격자들의 잠재 기억을 끄집어내려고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참여해 범인의 행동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흐릿한 기억의 조각들을 끼워 맞춰 한 남자의 얼굴이 탄생했습니다. 준수한 청년의 얼굴이었지만 어딘가 서늘하고 지적인 눈매를 가진 인상이었습니다. 경찰은 이 몽타주를 전국에 배포했습니다. 그리고 이 몽타주는 곧 일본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하나의 아이콘이 됩니다. 그가 쓰고 있던 모자가 유명 영화 배우 폴 뉴먼이 영화 허슬러에서 썼던 모자와 닮았다는 이유로 사람들은 그에게 몬타나의 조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몬타나의 조. 실체 없는 유령이었던 범인은 비로소 얼굴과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강도범이 아니었습니다. 국가를 상대로 완벽한 사기극을 벌인 어두운 영웅, 현실의 아르센 뤼팽이었습니다. 몽타주가 실린 신문과 잡지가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사람들은 몽타주를 보며 저마다 한마디씩 했습니다.
잘생겼네. 우리 옆집 청년이랑 닮았는데 같은 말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비난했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의 대담함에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층 사이에서 몬타나의 조는 일종의 반항적 영웅으로 받아들여지기도 했습니다. 1960년대 후반 기성세대에 대한 반발이 커지던 시기였습니다. 학생운동이 격화되고 전통적 권위에 대한 도전이 일상화되던 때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홀로 국가 권력에 도전한 몬타나의 조는 일부에게는 로빈훗 같은 존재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에게는 굴욕이었습니다. 범인을 잡지 못한 채 몽타주만 돌아다니는 상황은 일본 경찰의 수사 능력에 대한 근본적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언론에서는 연일 경찰의 무능함을 지적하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몽타주 공개 이후 제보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하루에 수백 통씩 걸려오는 전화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착각이거나 허위 신고였습니다. 몽타주가 워낙 평범한 얼굴이어서 길에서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보면 모두 신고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경찰은 이런 제보들을 하나하나 확인해야 했습니다. 전국의 파출소와 지서에서는 몽타주와 닮은 사람들을 연행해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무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선량한 시민들만 피해를 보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몽타주의 정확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이 워낙 모호했기 때문에 실제 범인과는 전혀 다른 얼굴일 수도 있다는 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단서가 없는 상황에서 경찰은 몽타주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71년에 이르러서야 수사본부는 범인은 몽타주와 닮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공식 발표했지만 이미 때는 늦은 뒤였습니다. 시간은 범인의 가장 완벽한 공범이었습니다. 1975년 12월 10일 0시 사건의 공소시효 7년이 마침내 끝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사회는 그 마지막 순간을 숨죽여 지켜봤습니다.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일본 경찰은 마지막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수사본부에서는 밤낮 없이 전화벨이 울렸고 마지막 순간까지 제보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결정적인 단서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벽에 걸린 달력의 12월 10일 자에는 붉은색 X 표시가 쳐 있었습니다. 담당 형사들의 얼굴에는 7년간의 피로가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일부는 이 사건에 매달리다가 승진 기회를 놓치기도 했고 가정에 소홀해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한 형사는 공소시효가 끝나기 직전 과로로 순직하기까지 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희망은 있었습니다. 혹시 범인이 자수할지도 모른다는 기대 혹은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올 것이라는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무정하게 흘러갔습니다. 1975년 12월 10일 오후 11시 59분 수사본부의 모든 사람들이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초침이 움직일 때마다 심장이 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정이 되었습니다. 땡. 공소시효 만료. 몬타나의 조는 법적으로 완벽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는 이제 설령 자신이 범인이라고 자백하더라도 처벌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수사관들의 얼굴에는 허탈감이 가득했습니다. 7년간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형사 공소시효는 끝났지만 은행이 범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민사 공소시효 20년이 남아 있었습니다. 니폰신탁은행은 끝까지 범인을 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사소송에서는 형사사건보다 증명 기준이 낮았습니다. 확실한 증거가 없어도 개연성만으로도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은행은 민간 탐정을 고용해 수사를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1988년 12월 10일 마지막 시효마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3억 엔은 완벽하게 범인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완전범죄. 그 전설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범인이 훔친 돈의 액면가는 당시 기준으로 약 3억 엔이었지만 20년이 지난 1988년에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그 가치가 현재 기준으로 약 20억 엔, 한화로 200억 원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범인은 시간을 이용해 돈을 훔쳤을 뿐만 아니라 그 가치까지 증식시킨 셈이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범인이 훔친 돈이 모두 국원이었다는 점입니다. 1968년 당시만 해도 사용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지폐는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만약 범인이 살아있다면 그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혹시 미리 이를 예상하고 계획을 세웠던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지금까지 훔쳐간 3억 엔 중 단 한 장의 지폐도 시중에 유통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경찰은 훔쳐간 지폐 중 일부의 일련 번호를 파악하고 있었고 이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번호의 지폐는 한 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정말 미스터리였습니다. 그렇게 많은 돈을 훔쳐놓고도 한 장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범인이 이미 죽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해외로 도피해 다른 화폐로 바꿨기 때문일까요? 혹은 애초에 돈이 목적이 아니라 완전범죄 자체가 목적이었던 것일까요? 사건이 발생한 지 반세기가 넘었습니다. 범인은 지금쯤 80대 후반의 노인이 되어 우리 곁 어딘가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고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웃음 짓는 인자한 할아버지의 얼굴로 말입니다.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정말 경찰 간부의 아들이었던 소년 S였을까요? 아니면 당시 수사선상에 올랐던 수많은 용의자 중 한 명이었을까요? 혹은 경찰 내부에 모든 것을 알고 있던 공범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진실은 여전히 저 너머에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수많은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가장 유력한 것은 내부자 범행설입니다. 범인이 보여준 전문성, 특히 경찰 업무에 대한 정확한 지식과 현금 운송 시스템에 대한 이해는 단순한 외부인이 갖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가설은 조직 범죄설입니다. 한 명이 혼자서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실행하기는 어렵다는 판단에서 나온 것입니다. 특히 범행 이후 완벽하게 사라진 것을 보면 배후에 조직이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천재 단독범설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현장에서 보여준 행동 패턴, 증거물 처리 방식 등을 보면 한 명의 치밀한 계획가가 혼자서 벌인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명이 관여했다면 오히려 실수할 가능성이 높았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소년S 범인설도 여전히 유력합니다. 그의 자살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죄책감 때문이었을까요? 그의 아버지가 경찰관이었다는 점, 몽타주와 닮은 외모, 그리고 의문스러운 죽음까지 모든 것이 그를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외국인 범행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1960년대 후반 일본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미군 관련 인사들 중에는 폭발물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혹시 그들 중 한 명이 범인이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가설들은 여전히 추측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범인이 너무나 완벽하게 자신의 흔적을 지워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일본 사회에 미친 영향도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우선 현금 운송 시스템이 전면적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평범한 세단에 현금을 싣고 다녔지만 이후로는 특수 제작된 장갑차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경찰관 신분 확인 절차도 강화되었고 폭발물 탐지 장비도 도입되었습니다. 급여나 보너스 지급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현금으로 직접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 사건 이후 은행 계좌 이체 방식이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범인 덕분에 일본의 금융 시스템이 더욱 현대화된 셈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영향은 사람들의 의식 변화였을지도 모릅니다. 권위에 대한 무조건적인 복종에서 건전한 의심으로의 전환이었습니다. 경찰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신분을 확인하고 상황을 판단하는 습관이 생긴 것입니다. 3억 엔 사건은 단순한 강도 사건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소설과 영화, 드라마의 소재가 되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미스터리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완전범죄라는 말이 주는 묘한 매력 때문일까요? 마스모토 세이초, 사노요 등 일본을 대표하는 추리소설가들이 이 사건을 소재로 작품을 썼습니다. 2014년에는 타무라 마사카즈 주연의 드라마로 제작되기도 했고 2000년에는 비트 타케시가 출연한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심지어 만화와 애니메이션에서도 자주 패러디되고 있습니다. 범인이 사용한 수법도 후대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짜 권위를 이용한 사기, 연막작전을 통한 혼란 조성, 수많은 가짜 증거를 통한 수사 교란 등은 이후 많은 범죄자들이 모방하려고 시도한 방법들이었습니다. 물론 대부분 실패했지만 말입니다. 2016년 후쿠오카에서는 6억 엔 상당의 금괴가 경찰을 사칭한 남자들에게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범행 수법이 3억 엔 사건과 매우 유사했지만 이번에는 범인들이 체포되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수사 기법이 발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3억 엔 사건만의 특별함은 남아있습니다. 무엇보다 그 완벽함 때문입니다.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보험으로 손실이 보전되었으며 범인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마치 한 편의 완벽한 추리소설 같았습니다. 어쩌면 정답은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단 한 명의 남자가 단 3분 만에 국가 전체를 상대로 믿을 수 없는 연극을 벌였고 완벽하게 성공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제2의 몬타나의 조는 자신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연극을 꿈꾸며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완전범죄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3억 엔 사건, 그 전설은 계속됩니다. 범인이 누구인지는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이 사건의 매력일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미스터리는 완벽한 해답보다 더 아름다울 수 있으니까요. 비오는 도로 위 백미러를 통해 보이는 몽타주, 몬타나의 조의 얼굴이 천천히 멀어져 갑니다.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사건이 전설이 된 이유입니다. 본 콘텐츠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재구성 콘텐츠입니다. 일부 대화와 상황은 극적 효과를 위해 각색되었으며 모든 인물명은 가명 처리되었습니다. 미제 사건의 특성상 추론과 가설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